3 3 3.
확인, 확인.
2층 2층 2층. Ping 못 찍어요 지금.
확인.
나 2층 손 뗐어요.
여기 있어요.
Enemy located.
야.
Knockdown.
하나 더.
밖에, 밖에, 밖에. 밖에 호이스트, 호이스트, 호이스트 쪽.
확인, 확인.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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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Move there.
방패 피고 천천히.
나 heal 한번, 나 heal 한번, 나 heal 한번.
응.
Heal 하나다 이건.
시퍼 toxic 쿨로.
지뢰 조심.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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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하나 더 조심. 아, 딱 빼고.
아이고 이거 살짝 빼고 하죠 대타님.
이거 정리하고 와요.
그렇죠.
아, 씨발. 오.
한명 knockdown.
했어.
다시.
Flashing drone out.
잠깐만 나 heal해야 돼.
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힐해, 힐해, 힐해. 나 뒤로 빠질 거야. 뒤로 빠질 거야. 뒤로 빠, 뒤로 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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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예샷 씨발 대가리 맞았는데? 이거 해가 아니야 이거?
나 대가리 걸렸어.
내가 째줄게요.
밖으로 봐.
힐해요.
아 보고 있죠? 확인.
빠소리하고 다 해줘.
확인 확인. 오케이 나 준비 완료. Ping 한번 찍어줄래요? 어디인지?
찍었어. 아, 씨발. 아, 씨발. 누웠다, 그전에. 풀풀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
빠져, 빠져, 빠져.
여기, 여기.
나 heal하고.
뒤로 빠지는 중이야.
예.
어떻게 콩비지네.
Heal 완료.
응.
1번인데? 폭 폭 폭 폭.
예.
아!
뭐야. 오, 나이스.
아 씨발.
다 살려. 빨리 해야 돼, 우리.
터졌어, 터졌어. 여기 둘, 요 건물 둘 있고,
아 scav scav.
앞에 80%? 90%? 액템 빨게 그냥.
여기 요 건물에도 있어.
들어갑니다.
야, 뭐야, 나왔네, 저거. 아이씨, 깜짝아.
아, 저기 있네. 헤브플로. 여기 둘 하나 더.
수리 좀.
Armor break. 여기 여기 여기.
응?
This way.
저 수리하는 중.
천천히 했다. 이번에도 좀 빡센 듯?
Armor break. 둘 다 armor break.
Move there.
아 지금 한번 튀었고요 여기.
오케이.
우측 튀었고 왼쪽으로 있어요.
응.
아! 야 이거 피 왔다. 이거.
오케이.
잠깐만. 내가 뒤로 가는 중. 나 가, 가, 가. 뒤로 살짝 빼도 돼?
아 좆됐다. 나 knockback, 나 knockback.
위에 패스하면 돼.
다운.
Nice.
Nice.
아, scav는.
아,
I'm reloading.
바로 빼고 왔잖아.
큐브로 치워.
나 존나 잘했어, 근데. Nice, nice. 아, 근데 우리 팀이 더 잘했다.
건물.
나 장전 좀.
건물 안에서 타면 우리가 위에.
어.
예. 건물 시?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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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확인.
아, 방어 소리 끝.
여기 내가 문제인데?
조심해, 조심.
아닌데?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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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있어.
뭐, 나갔어, 나갔어. 베란다에서.
알았어요?
1층, 1층.
예.
밖에 나왔어.
돈다. 왼쪽으로. 다시 위로 올라가는데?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2층 올라왔어. 재탄, 아니, 과층 조심.
컷, 컷, 컷.
Nice.
네.
됐다,
후, 내가 살릴게요.
아이고.
아,
뭐야, 사람이에요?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어, 뚫렸어. 나 뚫렸어. 뭐야? 비졸인데? 나 왜 뚫렸어? 대가리.
오포.
오케이.
씨발.
그래서
본렌? 아, 방패를 막아서 다행이다, 근데.
수리 좀.
천천히.
아, 방어 소리 못했는데. 못됐네. 아, 와.
아니, 무슨, 저거 헤드 존나 맞았는데, 나? 방패 헤드에 아예 긁혔어.
그, 방어, 그, armor break?
오케이.
아, 진짜요?
잠깐만, 잠깐. 좀 왼쪽으로 가봐.
응.
이거 길막대.
방패 다 뚫렸다니까. 뭐야?
어,
아니, 씨발. 핵 같은데?
발소리 하나?
사클탄에 대가리 연속으로 뚫렸는데, 이거 말이야?
잠시만.
꽈친이 머리 맞았음?
네, 저도. 발소리 하나 아직 있어요, 아직.
존나 핵 같아.
오케이.
아, 뚝배기도 부쉈어. 뭐야? 죽는 소리 났는데?
Watch out for the flash.
어? 병신.
어?
병신.
뒤졌어.
뭐,
Let me up.
Scav한테 뒤졌어.
Come on.
<laughs> 씨발, 병신.
와, 이
어, 우리 저런 새끼한테 누웠어?
와.
아니, 근데 나 헤드 다 갈렸어.
<laughs>
아, 근데 저도 헤드 딱 두 틈 나긴 했어요, 지금.
맞아? 아니, 나 그냥 방패가 헤드 쪽으로 다 뚫렸다니까?
그니까. 이상했어, 이 새끼.
아, 이 새끼, 그건가 봐.
이 새끼 핵 믿고 깝치는 거 같아, 그냥.
아니, scav는 그 뭐지? 접근 판정 안 돼가지고 못 죽였나봐.
Giving aid.
그니까. 아니, 그냥 개 못하는데, 게임 못하는데 핵으로 믿고 깝친 거 같아.
아, 그냥 헷갈려. 음.
Time to balance the playing field.
33 하나.
오케이.
Mystery solved.
호중포 맞았어요, 호중포 맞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는 중.
둘이네요.
한명 다운.
하나 해볼래요 뭐.
아, 장전! 아, 씨발. 실패.
Nice.
Nice.
2층 올라갑니다.
2층 확인.
발 앞에. 2층부터?
This way.
네.
확인. 고정포 60.
뒤로 쭉 빼네요.
안 보여요?
구석.
Armor break, armor break. 다운. 뭐야. 아, nice, nice.
둘 다운.
한 명 더 있어요.
전멸.
전멸.
아, nice. 여기다.
This way.
아, 여기 안 봤.
아, 다운. 어, 뭐야?
여기.
어, 뭐야? 그 문 열었는데 왜 안 열어? 오케이. 쿨리포.
이쪽.
1대1이에요?
예.
야, 라스트 하나. 과연? 보여주나?
여기 돌았어.
다시 나간다.
얘 여기 문 앞에서.
피킹, 피킹, 문 peeking, 문 peeking. 존나, 존나 갈아봐.
얘 제식이야, 얘 제식이야.
존나 막아. 온몸 비벼, 온몸 비벼. 온몸 비벼.
여기까지 거쪽 가는 중.
아, 씨발.
Armor break. 씨발! 개새끼야! 오! 아, 씨발, 뭐야?
아니,
Carry, carry! 아, 뭐야.
과초님.
farming부터 하는 것 봐. 저 안 살리고
아, 여기 있구나.
살려, 이
farming부터 하는 거 봐.
아니야.
새끼야.
아니,
I'll fight with
아,
구라치고, 나 이거 아군인 줄 알았어.
안 돼.
Farming이 아니라.
과초님.
에?
나 님 폭 죽었어.
어?
야, 아니, 그게 아니라, 나 기절할.
그거 기절한 아군 맞아요.
씨발, 씨퍼에 확 당했네.
Calm down. You're fine.
아, 근데 얘네도 제식이었어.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개웃김.
존나 웃기네.
나 이 새끼, 그, 와리가리 하길래, 저기서부터 기웠단 말이야. 와리가리 못하게 하려고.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와, 근데 제식 싸움 개재밌다.
이런 게 혈투지.
얘네도 제식이었어. 딱.
뒤에 악어. 님 뒤에 악어.
뭐야, 악어 여기까지 와?
씨발, 존나 웃기네.
아니, 죽여.